안녕하세요, 고똥남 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델링 기본편 이 강 스케치와 좌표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배우기 위해서 예제로 그려볼 거는 왼쪽에 사진에 있는 요 이제 주방용 걸이 고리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걸이 고리를 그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치수를 다 그려서 재 놓은 게 있는데요. 재놓고 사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는 카페에 이 여기 밑에, 밑에 보시면 강의 자료 퓨전 삼백육십 모델링 강좌라고 있는 거기에서 이 강 참고 자료 사진입니다 라고 올려놨습니다. 어, 이 카페 주소 같은 경우엔 본문에 참, 참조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사진을 저 같은 경우엔 요 왼쪽에 요렇게 띄워놓고 이 스케치 해놓은 요 사진을 이렇게 띄워놓고 그 다음에 그려볼게요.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퓨전을 먼저 키면 요렇게 이제 뜨는데요. 이 디자인을 할 때 기본적으로 parametric 모델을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parametric 모델로 쓰기 위해서 요 이제 마우스 이렇게 커서 따라와 보시면 디자인 바로 밑에 저장되지 않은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엔 저장이 되면 이름이 바뀌는데요. 저장된 이름으로 요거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디자인 역사를 캡처를 누르시면 이 하단에 동영상 재생처럼 이렇게 떠요. 이 내용이 뭐냐면 지금까지 이제 모델링을 했던 것들을 전부 다 이제 기록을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전으로 돌아가서 수정하기도 쉽기 때문에 요렇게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먼저 좌표계에 대해서 간단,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이 왼쪽에 이제 원점을 키시면 요렇게 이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 뜨고 그 사이에 평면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와 똑같은 개념의 이게 우측 요렇게 상단 올라가시면 요게 있는데 지금 X, Y, 요게 Z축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빨간색이 X축, 초록색이 Y축, 파란색이 Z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부를 건 X 빨간색, Y 초록색 사이에 있는 요 평면을 원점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부를 것이고요. 그 원점에 있는 요 X축과 Z축 사이에 있는 요 평면을 엑스제트 평면이라고 부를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Y축과 파란색 Z축 사이에 있는 요 평면을 제트와이 평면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요 평면을 꼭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 어, 뭐 엑스와이 평면으로 할게요. 뭐 엑스제트 평면으로 할게요. 아, 엑스제트 평면으로 할게요. 아니면 뭐 와이제트 평면으로 할게요. 뭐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 간단하게 엑스와이 평면만 있는 건 투디 캐드와 똑같겠죠? 근데 거기에서 Z축이 추가돼서 쓰리디로 표현 가능한 거예요. 이제 요걸 이제 바탕으로 저는 Y, Z 평면으로 요 우측 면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바꿔주시고요. Y, Z 평면이 좀 보이게. 그다음에 여기서 우측 면도 요거를 이제 우측 상단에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요. 이 상태에서 스케치를 디자인 오른쪽에 이제 작성에 스케치라고 있거든요. 요걸 누르시고 여기 평면을 누르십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아, 일단 기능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선, 네모, 원, spline, 대칭, 스케치 치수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선은 그냥 이 라인을 직선 라인을 그리는 거고요. 이 사각형은 사각형 그리는 거예요. 클릭 클릭하면 이 두 점으로 그릴 수도 있고, 여기 이제 좀 기능이 좀 있는 게 직사각형을 또 중심으로 그릴 수도 있잖아요. 중심 찍고 요렇게. 그 다음에 다른 거 또 이제 세 점으로 그릴 수도 있잖아요. 한 점, 두 점, 세 점 해서. 요렇게 이제 그리는 방법의 다양성이 요 우측에 요 이제 메뉴에 있습니다. 원도 똑같아요. 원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두 점 요렇게 그릴 수도 있고 세 점으로 그릴 수도 있고, 요 지금 접선 대 접선 대 접선, 접선, 접선 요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릴 수 있고, 뭐 이렇게 그리는 방식은 다양하지만 사실 이거는 다 이제 도형을 그리기 위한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수, 요게, 요게 좀 중요한데, 요게 이제 구속 조건이라는 걸 거는 건데, 요걸 거시면 내가 이제 이 네모를 나중에 이제 쓰리디로 모델링까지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구속 치수만 바꿔주시면 그 모델링까지 같이 변화되는 parametric 모델링에 어, 좀 편리한 점을 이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구속 조건을 좀 잘 잡고 가시는, 가신다면 좀 더 이제 다음 모델링을 하거나 그런 걸 수정할 때 편해, 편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강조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필렛은 그냥 여기 이 선과 선을 눌렀을 때 뭐 알을 얼마나 그려줄까 뭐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offset은 요거 그냥 눌러서 이쪽으로 이제 그 균등하게 이렇게 offset을 시켜주는 거예요. 요런 기능이 되겠고, 나머지는 요거는 이제 구속 조건을 뭐 일치하게 걸냐 뭐 이렇게 거냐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또 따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지금 설명드린 상태에서 저는 요거를 이제 직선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필렛을 주면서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선으로 개략적인 라인을 이렇게 그려봅니다. 치수는 나중에 줄 거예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지금 요 이, 이 뭐라고 해야 돼? 이 약간 바람개비인가 요런 모양처럼 그렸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치수를 줄 거예요. V 누르고 끄시고요. 치수를 누르고 이 위부터 줄게요. 이 위는 요 선을 누르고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되는데, 여기 십 밀리미터라고 써있죠. 그래서 십 엔터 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전체가 육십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요 긴 거는 육십 엔터 치겠습니다.
어, 먼저 이거 먼저 말고 나중에 할게요. 요거부터 할게요. 음, 요거를 치수를 누르고 여기서 이거부터 삼십 하겠습니다. 삼십 하고 그 다음에 이에스 눌러서 요걸 좀 요거를 육십으로 바꿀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D를 눌러서 D가 요, 요거 단축키거든요. 스케치 치수. 이 선을 클릭하고 쭉 올린 다음에 여기가 십오 파이라고 써있는데 그럼 십오 밀리미터잖아요. 그래서 십오 엔터 이렇게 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에 대한 구속 조건도 걸어줘야 되는데 요것도 근데 똑같이 그냥 십오입니다. 그래서 십오 엔터. 파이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도 십오고 여기도 십오겠죠. 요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필렛을 그려줄, 필렛으로 여기 R 처리를 해줄 거예요. R 처리는 어떻게 하냐? 이 필렛을 누르시고요. 요 선과 요 선을 누르고 칠 점 오 알이 십오죠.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F 누르, F가 아니라 요거 누르고요. 다시 필렛 누르고 필렛에서 요 부분, 요 부분 클릭하고 십오 하겠습니다. 십오가 아니라 칠 점 오죠. 칠 점 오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 같은 경우엔 십이니까 오 알이죠. 오 알이니까 F 누르, F가 아니라 요 필렛 누르고 요거 요거 누르고 오 엔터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렛 기능으로 나머지 요 부분도 오 해서 요렇게 이제 그렸습니다. 그렸으면 요렇게 이제 그려졌는데요. 지금 구속 조건이 몇 개가 지워졌기 때문에 여기 구속 조건만 다시 줄게요. 요 부분 여기 이렇게 줄 거고요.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도 줘야겠죠? 이렇게 줄 거고, 그 다음 지금 전체 구속이 하나가 이제 필렛 그리면서 없어져서 요 끝에서 요 끝까지 해서 육십 요렇게 주겠습니다. 요 가운데 요 부분도 이제 구속 조건이 사라졌죠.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그냥 요렇게 빼서 줄게요. 이 상태로 이제 구속 조건 어느 정도 줬는데, 여기에서 이제 지금 이 모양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 부분에 지금 두께가 이 점 오 밀리미터라고 적혀 있으니까 이것은 offset이라는 기능을 써서 이 선들을 전부 클릭을 하고 이렇게 offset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 바깥쪽으로 나갔는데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점 오를 하고 엔터를 쳐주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요걸 이제 메꿔야 되는데요. 메꾸는 방법은 그냥 선을 그리면 돼요. 라인을 누르고요. 여기랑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요렇게 이제 전부 다 이제 구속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끝난 게 아니죠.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가 육 밀리미터예요. 여기가 오, 지금 한번 치수를 재보면, 치수를 구속조건 재는 게 아니라 그냥 재기 때문에 이렇게 찍고만 있으면 여기 오 밀리미터죠. 근데 실제로는 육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육 밀리미터가 영 점 오, 영 점 오씩 파여야 되거든요. 요거까지 스케치를 해주면 이제 이거는 offset으로 해볼게요. 이것도 offset으로 해보는데 offset 누르고요. 어, 체인 해제하고 얘 누르고, 아, 지금 곡선은 이미 상세되어 있습니다. 원래 프로파일을 offset하십시오 해서 원래 프로파일을 선택할게요. 원래 프로파일을 선택을 해서 원래 프로파일에서 이 밀리미터를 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도 offset을 누르고 요 원래 프로파일을 눌러서 이 밀리미터를 가겠습니다. 얘도 똑같죠? 이 위에 놈도 이 놈과 이 놈을 클릭해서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를 가면 요렇게 되겠죠. 요 상태에서 지금 이 부분 그대로 또 이제 요렇게 요 부분을 이렇게 파줘야 되기 때문에 요 라인 선상 그대로 가서 그래서 찍어주고요. 여기에서 뭐 각도를 딱히 이건 재지 못했는데 그냥 사십오 도라고 할게요. 사십오 도면 이게 백팔십 도면 백팔십 도에서 사십오를 빼면 되거든요. 백팔십 빼기 사십오는 얼마일까요? 백삼십오 도겠죠? 그래서 요렇게 그냥 치수는 그냥 대각 놓고 이건 자를 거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로 놓고 만 사 밀리미터 놓겠습니다. 뭐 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서 백삼십오 도 엔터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불필요한 선들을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제거는 어떻게 하냐? 여기 이제 상단에 보시면 이 트림이라고 있어요. 트림. 트림을 누르십니다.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지금 요 부분은 남겨둘 거죠. 그리고 요 부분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은 클릭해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실제로 여기도 필요 없, 없으니까 여기도 잘라주시고요. 이건 그냥 지, 지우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지울게요. 가위 눌러서 가위에서. 그 다음 요 부분 지워야 되죠. 요 부분 필요 없으니까 여기도 지울게요. 요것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클릭하면 지워집니다. 요 부분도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렇게 이제 파였죠. 요렇게 해서 스케치 다 일단은 측면을 그려봤습니다. 이 지금 요 정면도를 기준으로 이제 모델링을 하면서 이제 수정을 할 거고요. 요렇게 해서 일단 스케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